지금 하시는 일은 좀 적성에 맞으신 것 같으세요?
적성이나마나 이제는 나이가 있으니까니 어디 가고 싶어도 못 가니까 이 요양보호사라는 거는 나이 관계없으니까 직업이 그저 적당한 거지.
어,
그래.
그 주간보호센터에 오시는 분들의 연세가 어떻게 되시나요?
아, 진짜 내 여기 와서 깜짝 놀란 게 뭘 놀랐나. 북한에서는 보통 70살이면 완전 다 진짜 뭐.
네.
근데 여기는 지금 우리 한대 반게 97세. 97세가 한 10명 정도 되거든.
어,
근데 너무도 팔팔한 거야. 춤이랑 추고 뭐 이러는데 너무 잘 추지. 노래도 잘하지, 공부도 잘하지. 우리 이렇게 어르신들 이렇게 더 이렇게 그림 그리기도 시키고 잘라서 뭐 이렇게 뭐 만들기도 시키는데 너무 잘하는 게야. 그래서 야, 여기 한국은 정말 뭐 100살이다 해도 하게 되면 완전 뭐 진짜 뭐 북한 거북이도 살았다 봐야 되겠는데 북한에서는 명이 짧아기는지 모르겠는데 인차 다 돌아가는데 여기는
어, 여기 워낙 의료기술도 발전돼 있고, 음,
구력 있는지 너무 젊어. 아직도 97세 다니는 어르신들이 한 10명 정도 되는데 다 젊었어.
건강검진도 매해 받으시잖아요, 어르신들이.
그렇지, 그렇지. 예.
건강검진 받아보셨어요?
난 여기 와서 건강검진 받긴 받았는데 뭐 그 받으라 받으라 자꾸 문자 오니까 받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건강검진을 정기적으로 받아야 나한테 무슨 병이 있는지를 거기서 발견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응. 여기는 보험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래도 병원 가게 되면 그 보험에 있어서 내가 돈을 이만큼 내야 될 거 조금 내더라고.
네.
응?
건강보험 엄청 좋죠.
그래서 그거 혜택도 괜찮고 또 여기는 약이 많으니까 아파도 그저 아무 약이나 그저 뭐 내가 맞는 약을 사서 먹여야 되니까 그게 좋고 진짜 뭐 그 술은 진짜 여기가 많이 어 뭐 북한하고 대비 못하지.
음, 음.
하늘과 땅 차이니까 좋더라고.
그러면 이제 따님들 다 이제 모이셨으니까 다 함께 사니까 놀러도 많이 가셨을 것 같은데 어디 어디 가셨어요?
음. 그렇지. 놀래도 많이 많이 가봤어요. 어디 이번에 큰딸하고는 또 뭐 월미도 쪽에 거기 뭐 구경도 가고 많이 다녀봤어요. 많이 산 뭐 남 춘향이 고향도 가보고 뭐 남원도 가보고 어쨌든 돌아다녀서도 그저 뭐 바닷가 거기 새만금 쪽을 해서 뭐 돌아다니면서 그저 나는 가는 곳마다 가는 곳마다 너무 진짜 뭐 깨끗한 게야.
남원.
그리고 화장 뭘 놀랐냐면 여긴 화장실 없어서 우리 갔다가 <laughs> 다 한 번은 아이고 화장실 봐야 되겠는데 화장실이 없는 게야.
아,
돌아다녀갖고 교회 같은 데 들어가서 보고 또 기대면 가는 곳마다 지금 요새 봄이니까 꽃을 심어놔서 너무 아름답고 경치가 좋은 게야.
아, 어,
아이고 여기는 산에 가, 우린 북한엔 산에 가도 꽃을 진달래 꽃을 몇 군데밖에 없어서 몇 개만 보는데 여기는 가는 곳마다 진달래 철쭉 꽂아. 아이고 여기는 진짜 꽃동산이네 꽃동산 이러면서 있지. 우리 북한에는 나무가 없고 벌거숭이거든 다.
네. 아, 진짜 그래요?
너무 딱 맞아. 근데 산에 가면 이 나무를 못 봐.
어,
다 산도 다 밀어가지고 뭘 심어 먹느라고 다 심고 나무를 못 보는데 여기는 맨 나무지.
아,
막 그래서 가을 되면 시퍼하지. 진짜 있지. 너무 좋은 게야.
어, 그러니까요.
경치가 너무 좋아.
저도 오늘 이제 이모님 집에 오면서 이렇게 고속도로 쭉 타고 오면서 봤는데 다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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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파란 거예요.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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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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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온통 다. 그래서 이게 1, 2년 안에 이렇게 될 수가 없는데 이거는 정말 몇십 년을 내다보고 이렇게 한 건데 그러니까요.
글쎄, 너무 잘 해놨어, 진짜. 응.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화장실이 없었다고요?
화장실이 여기는 내가 이제 길 쭉 가다가 화장실 가려면 휴게소 아니면 뭐 어디면 마을 근처에 뭐 무슨 어디면 교회나 들어가야지 화장실이 없어 바깥에서 살려면.
음. 아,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이제 가다가 저도 느꼈어요.
어, 어, 아무 데서 어 <laughs> 아무 데 땅바닥에서 막 쌀 수 있다나.
네, 가다가 이제 <laughs>
근데 여기는 안 되니까 뭐 할 수가 벌 수가 없는 게야.
근데 여기 그러면 안 되니까. 아,
이게 그거 놓고 봐도 여기 진짜 깨끗한 문화니까 이리구나 하는 생각도 들고 그죠.
어,
음. 진짜 북한에서 교육받으면 들어온 거하고 여기 와서 내가 생활하면 버는 거하고 정말 많이 다르더라고. 그리고 난 북한에서 살 때 이 한국 남한 인민들이 다 못돼 먹은 줄 알았어. 정말 못돼 다 이제 간첩으로만 알고 진짜 뭐 나쁜 놈으로만 알았는데 여기니까 오히려 북한 사람들보단 더 좋아.
어떻게 못 먹은 거예요?
다 봉사 정신을 위해 살고 다 남이를 이렇게 위해주고 다 사람들이 좋더라고.
어,
그래서 야 이거 한국에서는 사람들이 너무 좋네. 북한 사람들하고 대비도 못 하겠다고. 내가 북한에서 살 때는 한국 사람들 다 나쁘게만 선전하니까 나쁜 걸로 봤지. 근데 안 길더라고.
어, 이제 북한에서 인민반장 하셨으면은 저는 이제 인민반장한테 어쨌든 잘 보여야 그 집에 그 아파트 생활을 좀 무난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거였거든요.
음. 그래 맞지.
네, 여긴데 한국에는 그런 게 없잖아요.
음. 여기는 뭐 뭐 인민반장한테 잘 보여야 되겠다 이런 게 없고, 이민반장이 통장이다 그러더라고.
인민반장 자체가
그래도 난 통장 얼굴도 모른다고 지금.
아, 그니까요.
근데 거기는 이민반장이 이 집에 숟갈이 몇 개인가까지 다 알고, 이 집에 숟갈이 5개인데 원래 식구가 5이니까 숟갈 5개 해야 되잖아. 5인데 오늘 왜 숟갈이 2개 있을까? 2개도 불어놨을까? 이러면 밭에 물음표 달아가지고 신고하거든.
아, 그런 것도 알아요, 인민반장이?
그렇지, 그거 알아야지.
아, 그러면 진짜 검열도 많이 다니셨을 것 같은데.
그렇지, 많이 다녔지. 밤에 숙박건물도 많이 다니고, 숙박건물 다니다가 낯선 사람 이 집에 5명인데 식구가 오늘 왜 한 명 더 있어?
그니까요.
하면 또, 뭐야, 분주석에다가 신고하고 이랬지.
그니까. 그거를 이제 한국에서 되게 신기해 하더라고요. 그런 걸 왜 하냐.
그렇지, 그렇지. <laughs> 여기는 그런 게 없으니까.
<laughs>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도 평양에 살 때 숙박건물 심심치 않게 들어왔거든요, 인민반장이.
아,
전기 건물 오지, 숙박건물 오지, 백공구 건물 오지, 계속 왔잖아요.
맞다. <laughs> 보니까 아이고 내가 왜 그랬던노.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왜요? 어떤 측면에서요?
그러니까 내가 안 그래도 될 걸. 나쁜 반장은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 와서 내가 생각하면 아이고 좀 더 좋은 사람이 될 걸 이런 생각을 하는 거지.
아, 근데 아까 말씀하셨던 게 그 북한에서 주사를 놨다고.
주사는 뭐 북한에서 주사도 그저 뭐 간혹 아닌데 그저 이렇게 막 주사 놓는 게야.
간호 그 자격증이
<laughs> 살긴 살아야 돼.
어,
주사기는 약국에서 이거 약 파는 집에서 팔지 않으니까 주사기 사다가 주사를 잘 놨지. 무서운 걸 모르니까 주사 지금도 주사는 잘 놓지.
지금도요? 지금도 주사 넣으세요?
주사는 주사도 놓지. 근데 나한테서 주사 맞으려고 그럴 사람이 없지 지금은. <laughs>
그럼 북한에서 병원은 가보셨어요?
병원? 병원 못 가봤어 북한에선. 약이나 사 먹고 그저 이랬지.
한국에 와서는요?
치과를 한번 가봤는데 너무 완전 병원이 이게 병원이 맞냐 하는 정도로 북한에서 버지머리했던 그 기구들이 다 있는 게야.
아,
뭐 불도 매달고 뭐 이렇게 뭐 너무 신기한 게야. 그래서
여기 엑스레이 이거. 저 그 지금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너무 버디머리했던 그 기구들이 너무 많아서 여긴 진짜 너무 신기하네 하면서 있지. 버디머리한 게 난 진짜 여기 와서 다 봤으니까.
그러니까요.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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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엑스레이를 여기만 찍는 줄 알았는데 여기를 찍어가지고 제 얼굴 뼈 생긴 걸 처음 봤잖아요.
진짜 여기 오니까 우학이 너무 발전했더라고.
같아요.
응.
그쵸. 북한에서 열차를 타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 열차 많이 탔지.
어디 가셨어요, 열차 타고?
열차 타고 내가 북한에 있을 때 정주에서 회령에 이사 왔으니까 형제들이 정주에 있었으니까 한번 타게 되면 보름, 정주까지 보름, 밥만 한 배낭, 밥만 한 배낭 메고.
음, 정주까지.
근데 여름과 겨울 같을 땐 또 괜찮은데 여름에 밥이 다 쉬더라고.
아.
쉬는데 신밥도 내 되게 아까우니까 그 아까운 쌀 사다가 밥 했으니까 그 신밥도 먹었어. 근데도 북한은 병이 안 걸려. <laughs> 병이 안 걸리고 배탈도 안 나, 북한은.
아니, 10만 먹으면 배탈 나잖아요.
북한은 배탈도 안 나.
어,
그 신밥도 먹었지 아까워서. 이 배낭으로 한 배낭 먹을 것만 싸겠고 가.
어,
보름이 걸리잖아.
어, 어.
민희 씨 안 타봤지?
저는 열차를 타보긴 했는데 한 두 번 정도 타봤는데 그 농촌동원 갈 때 그냥 이제 김정일이 방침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진짜 빨리 보낸다고 한 게 3일 동안 걸렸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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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는 회령에서 정주까지 딱 보름 걸리더라고. 근데 그래 한두 정거장 가면 또 서서 몇 시간 온군 하루 있고 또 가다가 또 서서 또 몇 시간 또 온군 하루 뭐 이러니까 뭐 행방이야 행방 그죠?
이야, 가다가 서고 가다가 서고. 어,
행방이라길래지 뭐 행방 세월 없는 차.
어.
그래서 뭐 기리케 그저 가곤 했어. 근데 그것도 또 가다가 또 맨 더죽놈이니까니 기잘라 그것도 거기 좀 장사 조금 가면서 해보겠다고 거기 이면수 손이랑 좀 사기고 하게 되면 착간해서 또 거기 좀 먹고 채가고 있지 난리.
<laughs> 어떻게 채워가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보고 있는데.
보고 있는데도 어느 점에 채가 는지 채가. 그래서 거기 이면서 좀 팔아먹갔다고 조금 여기서 한 1,000원에 사고 저기 정주 가서 한 2,000원에 팔갔다고 샀던 게 그 통골로 한 지암 다 잊어먹고 또 난리 나서 또 있지.
아,
아이고 맨 더죽놈이야 북한에 또 맨 더죽놈.
아이고. 오, 야.
아유 착한 이거 좀 맨 더죽놈이 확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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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 아유
아, 그럼 밤에 잘 때는 어떻게 자는 거예요, 열차에서?
열차에서 그쪽으로 두고 가죠 이렇게 이렇게. 근데 그것도 저거 의자에 받았으면 앉는 거고 의자가 없으면 그 막 그 길바닥에도 그 열차고 거기도 짐이 쌓여 있으니까 이거 짐에서 그저 조금 자느라 자다가 그 짐 잊어 먹는 사람 아우성이야 그게 거기는.
오, 이야.
그리고 또 차가 없으면 꼭대기 차 위에로 가잖아.
아, 거기 엄청 위험하잖아요.
위험한데 거기 가다가 고압선에 튀어서 죽는 사람 떨어져 죽는 사람 거죠 이렇게.
그니까.
진짜지 거기 얼라 안 타고 안 하게만 타도 그건 상당하다고 봐야지.
와.
음.
아, 그러면 뭐 씻고 이런 걸 아예 상상도 못 하겠네요.
그렇지. 씻는 게 다 뭐야. 열차간에서 씻는 거야. 생각도 못 하지. 그죠?
이야.
이렇게 생각 안 하면 열차에서 서서 한 하루 동안 있을 때 어느 사람, 그 친척들 누구 사람하고 같이 갔으면 보라 들고 개울까. 저기 가다 개울이 보이면 거기 가서 이렇게 조금 씻고 그저 일지.
근데 그러다 열차 떠나면 어떡해요?
그래서 길가니 열차 떠날까봐 그저 뭐에 굽보러 갔다고 그저 뛰어오고 저길 그게 저만이 열차가 행방이니까 몇 시에 떠난다는 기약이 없잖아. 그러니까 저만이 뚜질 못한 거야. 그러다가 열차 떠나면 못한 사람들도 몇이 되지.
아,
나도 그런 거 봤다고.
와.
열차가 이게 언제 갈진 모르지. 물 있는 데는 가야 되겠지 하니까 내려갔다가 열차가 또 나서 막이지.
아,
그 헤매는 사람들 몇이 막 봤어. 막 거왔다 되면 열차 따라오고 막 이러면서 있지.
오.
그런 거 몇이 봤어 나도.
이야.
진짜 북한은 진짜 못 살 때야 실지는.
그러니까요.
한국은 열차 타보니까 아이고, KTX를 내가 여기 살면서 TV 출연하느라고 KTX를 좀 타고 많이 다녔는데 뭐 북한에서 한 며칠 갈 차를 1시간 10분이면 가더라고요, 여기서.
그니까요. 엄청 빠르잖아요.
아이고, 거기서 내가 세상에 이런 기차도 있구나 하고선 있지. 그리고 기차도 얼마나 깨끗한지 정말 뭐 기차가 집안보다도 더 깨끗하고 진짜.
다 이만큼 안 가져가도 돼요.
여긴 밥이라는 거 없어도 되고. <laughs> 그리고 기차 타게 되면 아니 살살살살살 그러지.
아, 그것도 느껴져요?
북한은 살살살살, 북한은 말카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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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면 가거든. 근데 살살살살살 그러지. 야, 진짜 너무 좋더라고.
어, 지금 그러면 요양보호사로 일하신 지 몇 년 되신 거예요?
4년 됐어요.
아, 4년.
4년.
네, 그 이제 앞으로의 어떤 그런 계획이라든가.
앞으로는 저는 그저 이렇게 생각하고 있거든. 지금 내가 지금 맨 처음에는 뒤 가서 힘들었거든. 어르신들 진짜 똥 오줌 똥 그 기저귀 케어 하는 게 정말 그렇지.
아, 그걸 다 직접 하시는 거예요?
처음에 해보지 않다가 하려니까 좀 어르신들이 말하면 요양보호사라는 게 주간보호도 기저귀 차고 다니는 어르신들이 있고 치매가 와서 제가 똥 싸는지 모르는 어르신들도 있거든.
아, 아,
근데 처음에는 그렇게 하다가 내가 이제 직책이 올라가니까 내가 근본 되지 않거든. 그러니까 이제는 그저 내가 그저 심히 잘하는 데까지 있다가 이제 뭐 양심상 뭐 내가 정 나이 많은데도 계속 거기 있을 수 없는 거고 어느 정도 있다가 재가를 하자 이렇게 계획을 하고 있거든요.
음. 제가가 뭐예요?
제가 집에서 집이 찾아다니는 거. 응, 응, 집에 찾아.
아, 집에 직접 찾아가서 케어해드리는.
그래서 한 사람을 3시간씩. 응, 응, 한 사람 있어요.
아, 그런 서비스도 있어요?
걔도 여기 와서 이 시장 상장도 탔지.
어, 어느 시장이요?
나 익산에서 살았대. 익산 그 회사 다녔으니까 익산 시장 상장 탔지.
이야,
그다음에 국회의원 익산 국회의원 상장도 탔지.
오, 모범 시민이신데요?
상장도 그래도 타보고 그리고 이 나이에 뭐 대리라는 직업도 재보고 걔도 저보고 대리님 대리님 하니까 그렇지 대리님 대리님 하니까 그저 또 그것도 내가 그래도 저 뭐야 대리님 이 늙은막에 이 대리님 대리님 하는 말도 들어보고 아이고 한국에 와서 살면서 그저 아이고 내가 이렇게 배를 받고 사는 거 같이 이렇게 잘 사니까 있는 걸 그저 나도 좀 이렇게 해보자 이런 식도 생각도 나고 그래서 그저 오늘 민희 씨가 와서 이렇게 팬들한테 인사를 할 수 있게끔 해줘서 너무 고맙고 네, 팬들님들한테 인사도 좀 이렇게 하고 할 수도 있고 내가 사는 모습도 좀 이렇게 알려줄 수도 있고 이러니까 너무 감사하고.
지금 대리이신 거예요? 오, 오. 네.
음.
네, 여러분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문미화 이모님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음. 음.
여러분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아이고 민희 씨 너무 감사해요.
<laughs>
아이고 팬님들 너무 감사하고 고생 그동안에 많이 쉬었갔는데 이제는 저도 <laughs> 팬님들 이렇게 만나서 너무 고마워요.
네.
그러니까 건강하시고 팬님들 계속 소식 정정 좀 올려주겠으니까 예, 기다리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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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예.